안녕하세요, 너랑 또태 남편입니다. 오늘은 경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가 되면 좋겠는데 여기인데 가산 손국수. 아이씨, 자빠져 뻔했다. <laughs> 오늘 여기서 아침 식사할 겁니다. 점심을 먹고 지금 경주로 계속 가고 있는 중인데요. 식당에서 점심을 아주 맛있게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원래는 점심을 먹으려고 했던 건데 예상보다 일찍 도착해서 아침을 먹었고요. 가격은 1인당 제육볶음 기준으로 해서 10,000원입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금액보다 1,000원이 올라 있는 상태였는데 양이 엄청 많더라고요. 혼자 먹기에도 반찬이 충분하고 혼자 1인 메뉴를 시키더라도 고등어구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오징어채 무침이 나왔는데 거기에 특이한 점은 우렁쌈밥에 들어가는 그 우렁이 있죠? 오징어랑 우렁이 들어가 있는 그 초무침, 이게 반찬이 나오더라고요. 대략 뭐 상추랑 쌈장 제외하고 한 8가지 반찬이 나왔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단지 이제 제가 제육볶음을 시켰기 때문에 떠먹을 수 있는 국물이 없었어요. 그렇게 한참 뭐 거의 다 먹어가던 도중에 숭늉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 후기를 보면은 숭늉이 식전에 미리 나왔다고 하는데 안 주길래 숭늉이 없나 보다 했는데 물어봤어요. 저쪽 밥솥 같은 게 보이길래. 그랬더니 숭늉이 맞는데 처음에는 그냥 바로 줬었나 봐요. 그런데 대부분 안 먹고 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서 셀프로 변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주머니가 떠주셨는데 집에서 끓인 그런 숭늉이고요. 먹다 보니까 반찬이 많이 남아서 고등어랑 제육이 남았는데 숭늉이랑 같이 떠먹으면서 먹으니까 또 든든하게 디저트 삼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침 6시 반부터 영업을 하고요. 일요일 날은 휴무날이니까 경주 가는 길에 만약에 가는 코스 중간에 있다면 한번 들르셔서 아침이나 점심을 든든하게 드시고 투어를 시작하면 좋겠네요.
그럼 계속 이제 또 경주로 가볼까요? 지금 영천을 지나고 있는데, 와, 보이세요? 이거 잔디밭 아니에요. 파야, 파 다. 파뷰. <laughs> 아, 이렇게 드넓은 또 파밭은 처음이네요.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여행하다 보면 도간 경계를 넘어가고 그 중에서도 여러 특산품이 있는 그런 지역을 넘어가게 돼 있는데, 보면은 동네마다 냄새가 다르고 보이는 그런 농작물, 이런 view, 이런 게 달라요. 이런 거 보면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아마 자동차로 달렸으면은 아마 못 느꼈을 수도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전부 다 파예요, 파. 대파. 무열왕릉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벌써 경주는 벚꽃 엔딩이 시작되고도 한참 좀 지난 것 같아요. 벌써 군데군데 푸르른 녹음이 보이고 이 다리들이 군데군데 이제 보입니다. 저는 김유신 장군묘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고요. 그쪽 들렸다가 대릉원 돌담길 벚꽃 투어를 계속 이어져 나갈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늘까지 벚꽃 축제가 있어서 도로 통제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와, 여기 왕벚꽃 나무들 진짜 아름드리 나무들이 한가득하네요. 경주에 있는 벚꽃들은 약간 핑크빛이 좀 많이 나요. 그래서 하얀색 벚꽃잎보다 뭔가 좀 특별한 느낌을 주는 곳이기도 하죠. 지금 대릉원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자, 왼쪽이 도로 통제를 할까요? 안 할까요? 가볼까요? 오, 도로 통제 안 합니다. 아, 벚꽃이 많이 떨어졌죠? 아, 보기 좋습니다. 외국인들도 많이 있고. 아, 한 3일만 일찍 올걸, 그쵸? 아, 너무 아깝다. 대릉원 돌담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시기를 맞춰서 잘 오시면 좋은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 대릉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그 뒤쪽에 카페도 많이 있고요. 지금 저렇게 사륜 전기 바이크도 빌릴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왼편에는 한복을 빌리는 가게들도 있고요. 저는 전주에서 가족끼리 여행 갔을 때 한복을 빌려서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비싸다고 처음에 한복을 빌려서 사진을 찍어보기 전에는 비싼 돈 주고 굳이 왜 빌려서 사진을 찍을까 했는데, 확실히 이 전통적인 분위기가 나는 이런 관광지에서 사진을 찍으면 괜찮아요. 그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 마냥 멋있게 잘 나와요. 저는 커피숍 가서 차 한잔 마시고 그리고 쉬었다가 갈게요. 엄청 복잡하죠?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저는 뒤쪽으로 가죠. 토끼 한 마리. <laughs> 뒤쪽으로 갈까요? 우회전 해볼까요? 어휴, 사람 되게 많네. 지금 한참 점심 먹을 타임인가 봐요. 여기로 가야지. 자동차로 들어오기는 좀 어렵네요. 그래서 바이크가 최고. 여기 이륜차 전기 바이크 빌리시면 이렇게 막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바이크라 이렇게 가시면 되죠. 저쪽에 커피숍 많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커피숍이고 저기도 커피숍인데, 아우, 복잡하죠? 복잡해.
저는 월성 과자점이라는 카페에서 차를 마셨고요. 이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2층에 한옥처럼 되어 있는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 되게 재밌는 것은 저희 어머니 모시고 저희 가족끼리 와서 커피를 한번 마셨던 곳인데, 사실 여기를 찾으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장소를 저장을 안 해놔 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적당한 데 카페 찾으려고 하다가 발 닿는 곳에 들어갔더니 <laughs> 제가 갔던 곳이 그 카페더라고요. 2층에 앉아가지고 시원하게, 어떻게 보면은 남의 무덤 앞을 바라보면서 <laughs> 커피 마시는 건데, 운치가 있죠. 이제 저는 보문 관광단지 그 보문호 주변을 한 바퀴 끼고 보문정이라는 곳을 한번 들리려고 해요. 수양벚꽃이라는 그 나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그 수양버들 아시죠? 그 물가로 이렇게 나뭇가지들이 축 처져 가지고 물에 닿을 듯 말 듯 벚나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왕벚나무라든지 가로수에 심어져 있는 벚나무들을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수양버들 같이 생긴 벚나무를 사실 본 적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여기 보문정에 가시면 이쁘게 축 늘어져 있는 그런 멋있는 벚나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또 살펴보면 이 보문정에 있는 이 벚나무 같이 생긴 거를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주로 하천변이나 물가 주변에 있는 벚나무들이 이런 수양버들 모양의 나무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야, 월요일 날에도 이 정도면은 주말에는 어땠을까요? 아유, 끔찍하네요. 지금 보문 관광단지 보문호 옆을 달리고 있고요. 관광단지 안쪽 주차장 쪽에 가시면 가족끼리 빌려 탈 수 있는 전동 바이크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전동 바이크를 빌리시면 이 보문호를 한 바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서 도실 수가 있는데, 지금도 달릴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가족끼리 한번 달려봤는데 그렇게 안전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한 번쯤은 그냥 해볼만 하다, 그 정도. 이쪽은 벚꽃이 아직 많이 안 졌네요. 상대적으로 조금 늦게 지는 것 같아요. 우리 바이크 친구. 어우, 몸이 막 뒤로 날아가네. <laughs> 우. 바닥에 꽃가루 날리는 거 보세요. 아하하. 보문정 가시려면 한국대중음악박물관 이쪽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걸어 들어가시면 돼요. 이 황룡원 있는 쪽이 제일 늦게 지는 것 같네요, 보니까. 꽃비 실컷 맞고 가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집에 가기 전에 들릴 곳은 경주에도 풍력발전단지가 있어요. 정상에 한번 올라가서 숨 좀 한번 돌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해. 자, 이제 불국사 쪽으로 갑니다. 오, 여기는 아직 함박꽃이에요. 거의 모든 가로수들이 벚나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너무 이쁘게 또 나무들이 또 크잖아요. 다른데 조그만한 나무들보다는 이 경주에 있는 벚나무들이 상대적으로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탐스러운 벚꽃을 보기에 정말 좋은 데가 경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불국사에 벚꽃 피는 때에 불국사를 오시면 꽃을 보기 위해서는 굳이 불국사 안에 안 들어가셔도 되고요. 불국사 앞쪽에 넓게, 지금도 주차장 너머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쪽 광장처럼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이 앞쪽에 저기에 정말 커다란 벚나무가 있고 사진 찍기에 불국사 안에보다 저 광장 그 나무 심어져 있는 곳에서 사진 찍는 게 훨씬 더 이쁘고 멋있는 사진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포항으로 넘어가면서 이 길을 넘어갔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들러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날이 좋습니다. 와, 거대하죠. 바로 밑에 있으면 <laughs> 무서워요. <laughs> 정상에 다 왔습니다. 오늘은 나홀로 경주 벚꽃놀이 투어 잘 끝마치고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앞으로 또 어디를 여행해야 될지 좀 찾아봐야 되겠네요. 여러 명이서 다니는 투어도 재밌지만 이렇게 나홀로 재밌는 곳 천천히 둘러보는 것도 아주 좋은 의미 있는 그런 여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혼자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주변에 어디를 가야 될지 먼저 지도 한번 펼쳐보세요. 그러면 갈 곳이 너무 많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곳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